안녕하십니까. 하나로마트 노형점 농산물 담당 김성수입니다. 자, 오늘은요, 자, 농가 방문이긴 하지만 고객님들과 함께 현장 체험으로 지금 이정인 농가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어, 방문한 후에 어, 농가 체험도 직접 해보고, 자, 생표고버섯이 어떻게 생산되고 출하되는지, 자, 고객님들과 직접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없어.
살맛나게 화이팅! 화이팅!
이쪽으로 가시면 둘레길 이 구간으로 저 돌오름을 오를 수 있는데요. 제주 서남부를 이렇게 전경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국립공원이다 보니까 어, 애완동물은 절대로 같이 오시면 안 됩니다. 절대 오시면 안 되고요. 어, 여기가 청정지역이다 보니까 야생동물이 있다고 합니다. 노루, 뱀, 그리고 멧돼지까지 가끔 나온다고 하니까 항상 주의하셔야 되고요. 한라산 둘레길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는 오셔야 관람하시기 좋다고 하니까 관람하시는 시간도 잘 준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산 중이다 보니까 해가 빨리 저물어서 굉장히 많이 어두워지니까 이 점도 유념하셔야 됩니다. 이, 예,
저는 홍맹희고에 여기는 제 올케예요.
예.
진양.
저희 하나로마트 노형점 이 로컬푸드 체험 활동은 어떻게 하셔가지고 신청하셨어요?
밴드에 공지된 거 보고 알았어요.
아, 저희 밴드 활용을 아, 보시는 건 자주 보시나요?
매일 봐요.
<laughs> 어, 어,
뭐 세일하는 거 있나 없나 그거 보느라고. <laughs>
어때요? 솔직히 그 이용하시는 고객님 입장에서?
아, 밴드가 있으니까 어, 진짜 중간중간에 세일하는 거 무슨 어떤 소식 이런 거 있어서 정말 좋아요.
아, 그렇습니까? 이런 현장 체험을 이제 마트 같은 데서 진행하는 거 보셨나요?
아니요, 처음이에요.
아, 어떠세요 지금?
어, 너무 좋고요. 아우, 여기 그냥 일부러도 오는데 와서 간식도 준다 그러고 너무 기분이 좋네요.
<laughs>
상쾌하고.
예, 지금, 지금 날씨도 좋고 해가지고, 예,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예.
어, 여기 오니까 어때요?
어, 맑은 공기하고 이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아, 그래서 지금 아주 만족스러운 트레킹이 된, 된 것 같습니다.
혹시 오늘 뭐 체험하시는지는 아세요?
예, 버섯에 관련된 막 여러 가지 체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평소에 원래 버섯은 좋아하고요.
예, 아주 좋아합니다. <laughs> 하나로마트 노형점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준비되신 분은 따라 가시면 되겠습니다. 따라 올라가시면.
여러분들 다, 잘 오셨습니다. 저 이동규입니다. 생산 과정부터 그 따는 데까지, 그저 수확할 때까지 제가 설명드릴 건데요. 원목을 준비해서 길이가 백이십 센티미터 기준하고 직경이 팔 센티미터 이상 되는 거, 그거를 육지부나 여기서 준비해서 이걸 한 이 내지 삼 개월 동안 건조를 시킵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은 앞에서 볼래? 이게 종균이야.
요게 종균이라거든요. 이게 본체가 하나씩 집어넣는데 약간만 그 표면보다는 약간만 더 들어가게 하면 됩니다. 친구들, 자,
해보고 싶은 사람 있어요? 아우, 저요. 자, 얘 애들은 다 하고 싶대요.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한 번씩 하게 해주세요. 우리. 해보세요, 그거는. 자, 해보세요.
이거 왜, 이거 왜 빼기가 힘드냐 그러면 그동안에 이게 숙성이 되면서 약이 퍼져서 그래.
구멍. 뺐어요? 저, 저 요때 가서 어, 꾹, 꾹 눌러.
처음에는 이거 잘못하면 처음에 왔을 때는 어느 정도만 숙성시켜야지 많이 숙성시키면 안 돼.
여기다가 해봐. 구멍 있는 데가. 어. 자, 한번. 옳지. 옳지. 한 번 더.
그리고 숙성이 안 됐을 때는 달달달달 털어져.
아이고, 그건 다 벗어졌다.
그럼 이거 가지고 그 위에 구멍을 막아줘야 돼.
아, 됐어.
그래서 그 한 일주일 동안 이게 숙성시킵니다.
더 해도 되고. 자, 더.
자, 자, 이거 이건 금년 세운 거라서 지금 안 달려요.
더 해볼, 더 해볼까?
작, 작년, 작년에 거야 돼. 일 년 반 되면 그저 버섯이 쭉 해서 두 번씩 들어가세요.
여기 두 분, 두 번씩 들어가십시오. 두 번씩 들어가십시오. 아무거나 다 따요?
예, 아무거나 큰 것 따세요.
아무거나 되도록이면 예. 어느 정도 크기 너무 적은 거는 좀 갈아야 되니까 놔두시고 적당하게 이것도 따셔도 됩니다.
되도록이면 큰 것 따세요.
이거 이 정도도.
오래 씹으시면 단맛 나고 버섯향이랑 되게 쫀득쫀득합니다. 버섯, 버섯 좋아해요?
응.
버섯 좋아, 버섯 좋아, 싫어?
잘 모르겠어요.
<laughs> 잘 모르겠어? 오늘 많이 따서 많이 먹으면 되겠다, 아빠랑.
네.
이렇게 체험하니까 어때?
재밌어요.
얼마나 재밌어요?
저는 한 이만큼이요.
<laughs> 성현이는 이런 버섯 한번 따본 적 있어?
김성현. 집에서
여기 한라산인데 기분이 어때?
조.
버섯 잘 먹어? 오늘 이거 딴 거 다 해가지고 아빠랑 해서 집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지? 네. 오케이, 하이파이브! 예!
진짜 같이 들려드릴, 같이 들려드릴까요? 됐어요. 원래 진짜 제 그 오늘 체험하시면 특별하게 원래는 체험하시면 여기서 한 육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드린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 봉지 가득 담으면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백 정도 됩니다.
꾹꾹 눌러 다니시오, 꾹꾹 눌러 다니셔야 됩니다. 예. <laughs> 예, 꾹꾹 눌러 다니시오.
네.
되잖아.
아니, 아니, 아, 한번 보세요. 어떻게?
맛있게 드세요.
어린이날 오시면
자, 어린이 오세요. 포켓몬빵하고 음료수 드려요.
포켓몬빵 음료수 네 명 어린이. 자, 포켓몬빵 두 개 하고. 자, 어린이만 오세요. 오늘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날도 아닌데 어린이.
어린이 보자. 어린이. 자, 어린이 보자. 한 명.
자, 어린이. 자, 이거 또 줄 테니 이거. 자, 이거 하고. 어, 자, 두 개씩. 이거 이브이는 할로윈데이 한정판인 거 알지?
자, 이거 없어도 돼?
응.
거기 밴드 가입이 돼 있어서 수시로 들어가서 봐요. 공동구매 그건 완전 좋아요.
아, 그래요?
음. 또 올라오는 거 없나 그래서 수시로 들어가서 봐요.
오늘 이렇게 체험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음, 너무 좋아요. 운동도 하고 체험도 하고 또 맛있는 국수, 음, 표고버섯이 들어간 국수도 먹고 너무 좋아요.
음.
응.
농가 체험 자주 했으면 좋겠네요. 일단 저는 이 노형 하나로마트는 그 생산자 코너가 너무 좋아요. 요즘같이 야채 막 비싸고 그럴 때 거기서 좀 저렴하게 하니까.
로컬 푸드?
어, 로컬 푸드.
네, 로컬 푸드 하고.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저는 그것 때문에 오는 게 더 많아요.
신청하시게 된 게 그 밴드 보시고 하신 거예요?
아, 밴드를 수시로 보거든요. 요새 꽃게철이라서 꽃게 있나 봤는데 때마침 이거 해가지고 바로 신청하니까 거의 끝에 됐어요.
아, 아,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어, 너무 재밌어요.
아, 그래요?
애들하고 막 오고 싶네요.
아, 오늘 표고버섯 이거 직접 체험해 보시니까 기분은 어떠세요?
어, 막 큰 것만 있어서 그런지 만족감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아.
제일 큰 것만 많이 땄어요. 지인들도 같이 해서 오고 싶네요.
<laughs> 저희 하나로마트 노형점 혹시 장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직원분들 너무 친절하시고요. 물건도 다 싱싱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더 이상 인터뷰하면 숨이 버틸 것 같아가지고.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쿠키 쿠키.
우와, 신기하다.
하나로마트 노형점 많이 이용해주세요. 해봐.
아니요.
할로윈데이 한정판인 거 알지?
자, 이거 없어도 돼?
응.
야, 포, 야, 포켓몬!
이거 포켓몬 포켓몬빵 안 가져갈 거야?
야, 포, 야, 포켓몬 빵을 싫어하는 애들이 있네.
어. 아, 안 가져갈 거면.
빵을 안 갖고 왔어? 빵 갖고 와야지.
스티커가 비싼 거야.